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지금은 999 휴머니티 와 있는데 원래 주말에 오려고 했었는데 시간이 안 나가지고 저희가 평일에 한번 와서 입어보려고 왔습니다. 한번 입어볼까요?
이번 SS는 코튼을 많이 사용했는데
음,
네.
그 이유가 좀 색을 담기에는
음,
맞아요.
화섬직보다 코튼에다가 입히는 게 더 예쁜 색감이 나오더라고요.
코튼이 맞아요.
빈티지 러그나 빈티지 패브릭들을 최근에 좀 많이 관심을 가지고 많이 모으게 됐는데
음,
네.
자연에서 얻은 그런 염색을 하거든요.
네.
저 원주민들은 그런 색감들에서 되게 inspiration을 해서 하게 됐어요, 컬러를.
네. 네. 저번에 나왔던 옷 좀 얇은 버전? 맞죠?
맞아요.
그죠? 요즘 확실히 보라색이나 분홍색이 빠지신 것 같아요.
어,
네. 여기에 곤색에 맞춘 시보리는 너무 그냥 뻔한 봄, 여름에 포인트 아이템들이
네. 반바지랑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두께감이 얇아가지고 나시만 입고 이거 올린 다음에 반바지랑 딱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.
이제 하얀 원단에 이 인디고 색상을 입혔어요. 입다가 질이 자연스럽게 들면 그냥 되게 좀
이렇게 좀 더 되는구나. 입을수록 좀 이뻐지네. <laughs> 입을수록.
그니까.
약간 이런 워싱이나 다잉한 제품들은 그게 좀 매력인 것 같아요.
네.
깨끗해지면서 되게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999맨이 되었네요.
999 휴먼입니다. 이런 느낌?
얘도 특이한 게 two-face 원단이라서 진짜 원단은 안에 있고 겉에 약간
맞아.
아,
얇은 막을 하나 걸친 느낌?
맞아.
음,
소개해 주셨던 그 원단 회사의 원단인데 또 새로운 컬러 베리에이션이 나와서
아,
사람들이 엄청 좋아하겠다.
그니까.
두 겹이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얇은 보라 색깔에
어, 맞아요.
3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아.
그러네.
오, 촉감이 되게 좋네요.
이제 수피마 코튼인데 되게 부드러운 수피마 코튼이고 그냥 washable 된 제품이라서 사실 셔츠가 드라이클리닝에서 이제 쫙 다려진 상태로 입는 셔츠들도 있는 반면에 매일매일 그냥 손으로 툭 집어서 입고 나오는 셔츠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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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 그냥.
지금 셔츠를 입고 나오셨습니다.
네. 이게 약간 999 이번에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으로 많이 나왔다 하더라고.
그냥 툭툭 막 입을 수 있는.
거기에 이제 아우터를 하나 입어봅시다. 아, 핑크?
생각보다 예쁜데요? 오. 현실에선 못 입을 것 같은데, 너, 그러니까 어디 막 그런 데 가시면은 많이 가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은데?
어. 어디 행사 이런 거 갈 때
근데 이제 미니한 기장감으로
네. 오. 생각보다,
지금 팬츠도 괜찮고 좀 더 밑에를 와이드하게 이제 카고 팬츠나 이런 실루엣으로 가져가면 밸런스가 어느 정도 잘 맞아 떨어져요.
네. 오, 되게 귀엽네. 잠깐 선을 넘었었는데 돌아올게 이제.
건포도로 갑시다.
마음이 편안해지네요. <laughs>
잘 어울려.
막 생각을 많이 안 해봤거든.
색 조합이 지금.
내가 이렇게 많이 안 입으니까.
아, 보라색이랑 네이비랑.
약간 좀 시크한 느낌 나는 것 같은데?
아,
오, 약간 느낌이. 자, 지금은 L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. L 사이즈가 더 나은 것 같은데? 입기 편해가지고.
예쁘다, 그게 더. 실루엣이 뭔가 내가 딱 원하는 자켓의 실루엣이 나.
아, 그래?
너무 좋은데?
444.
같은 옷 다른 느낌입니다.
이 컬러도 이쁘네.
그거 괜찮다, 그것도.
약간 이 사람들이 이제 기장감 애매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매력이야.
아, 기장이 좀 애매한 게.
원래 이렇게 입는 거 이쁘거든.
그지? 유미?
이거는 중간 사이즈라 감안을 해주시면은,
네. 기장이 진짜 딱 무릎 위까지 온다.
야, 이쁘네 이거. 귀여워. 딱 그 귀엽다는 표현이 딱 잘 어울리는데?
같은 사이즈, 다른 느낌입니다.
나는 이게 더 좋아요. 이 컬러가 좀 더 뭔가 매력 있는 것 같아.
요색?
개인적인 취향?
맞아. 근데 그게 뭔가 형이랑 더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,
이 사이즈는 약간 정핀 느낌이고 어깨가 3 사이즈 입으면 입을 것 같아.
그러네.
딱 이쁜데? 그냥.
배색 들어간 게 진짜 멋있다.
소매기장 딱 좋은데? 그러면? 여기 안에 이런 것도 있어. 이거 <laughs> 신기하다.
여기가 이렇게 열려 있고
네. 아, 열려있구나.
열려 있어서 여기가 이제 좀 약간 바람구멍? 그래서 간절기 포지션에 그냥 입기 좋은.
시원하게.
얘는 샘플이라서 그렇고 이렇게 나올 거래. 좀 더.
현장 수요식 있겠습니다.
그냥 입고 어디 나가도 될 것 같아.
들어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아, 네. 좋은데요? <laughs> 디렉터님의 채취가 <laughs> 나와 있는.
바로 가요. 하하.
<laughs>
오늘 냄새 개안나?
지퍼?
지퍼 색상이 너무 귀여운데? 이거 진짜 안에다 입으면 이쁘겠다. 그냥.
레이어드용으로도 괜찮고.
그냥 딱 안에다 입고 아무거나 입어도 될 것 같은데? 감사히 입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가자, 가자, 가자.
고생하셨습니다.
눌러. 아, 누르는 게 아니구나.
가을 거 나왔었잖아요. 근데 얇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.
되게 탄탄한 느낌이었고, 네, 얇고 주머니가 생겼죠.
엄청 얇아가지고. 근데 그리고 생각보다 따뜻한데요? <laughs> 이거 뭐야?
네.
반팔만 입고 이제 좀 춥잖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아, 맞아, 맞아.
그럴 때 이제 반팔에 살짝 걸쳤을 때도 포근하고,
아까 디렉터님 보니까 약간 이렇게 쓰고 오셨거든? 걷는 포즈가 약간 이랬어. 약간 살짝 이런 느낌으로 입어야 예쁜 것 같아.
아, 한번 포즈 할래?
<laughs> 포즈를 해보라고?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사이즈가 지금 이 사이즈여가지고 살짝 타이트한데 3 사이즈 입으면 딱 맞을 것 같아. 여유 있게 그냥?
뭔가 지금 바지랑도 되게 잘 어울리네.
아, 약간 그 패딩 같다.
나일론 두 겹이라 약간 좀 두께감도 조금 느껴지고 좀 얇은 느낌이 나고.
오. 또 이제 배색 들어가 있고.
그러니까.
민영이가 요즘에 999 휴먼에 빠져있잖아.
맞아. 아, 민영이가 이런 바람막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?
알지? <laughs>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어야 진짜 예쁜 것 같아. 999 옷은.
아, 목 쪽이.
이렇게 딱 잡히는 게 특징이고 손목은 뭔가 이렇게 쪼는 게 없어 보이지만 내부에서 깔끔하게 이 밴드가 잡아줍니다.
짠. 안쪽이,
이 사이즈라.
이 사이즈라.
맛만 봐야겠다. 멋있네.
멋있어, 진짜.
나 요즘 편한 옷도 좀 찾고 있어. 편한 옷이 없어서 내가. 얘도 색깔이 되게 예쁘네.
그러니까 색이 이쁘다, 엄청.
영화 촬영 기법 중에 하나인데 밤 씬을 낮에 찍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생긴 필터를 이제 렌즈에 끼워가지고 낮에 찍는데 이 필터가 들어가면 이제 약간 푸르스름한 빛으로 밤처럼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내는 것 같아요. 톤도 이제 밤이랑 낮에 이제 경계에 있는 그 톤을 잡고 이제 거기에 어울리는 컬러들을 이제 베리에이션 해가지고 좀 다양하게 좀 풀어봤습니다.
여기다 뭐 넣고 다녀요, 그러면? <laughs> 우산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우산도 들어갈 것 같은데?
포켓이 되게 깊은가 보다.
아, 여기까지 있어.
<laughs> 거기까지 있다고?
손 보여줘?
쇼도산 이런 거?
여름에 비 올 때 <laughs> 우산 넣으면 된대. 촬영용 샘플이어서 사이즈가 좀 크다고 하시고. 근데 보통 마티스 한 3사이즈 입으면 맞긴 해, 나는. 색상이 되게 예쁘네. 그치? 색상을 잘 뽑았네.
팬츠랑 오묘하게 톤이 차이 나는구나, 지금.
넥을 올리고 다니는 건가요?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올리고 다니면 된대.
자연스럽게.
자연스럽게. 이쁘다, 이거.
괜찮은데?
그냥 이렇게 세 개 사면은 그냥 시즌 뚝딱인데? <laughs> 완전 색이 똑같진 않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같이 사면은 입기 좋은?
맞아.
이렇게 내려도 될 것 같은데? 내려도 그냥 좀 자켓처럼 보일 것 같아. 그치?
괜찮은데?
여기다 그냥 뭐 넥타이 같은 거 하나만 딱 매줘도 그냥 그 이번 느낌 날 것 같은데? 이번엔 이렇게 섞어도 괜찮네. 약간 이 색이랑 이 색이랑 섞여도 괜찮은 색인 것 같아. 둘 다 그 약간 흐릿흐릿하잖아, 색이. 그래서 잘 맞을 것 같아.
좀 흐리멍텅하다고?
흐리멍텅. 저번엔 약간 좀 블루 이런 계열이었잖아요? 그죠? 이번에는 근데 좀 이런 느낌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입기 더 좋을 것 같은데?
부담스럽지 않게. 봄 맥코트 하나 필요한데 고민 좀 해야겠다.
아, 근데 이번 약간 봄에 이런 코트 좋은 것 같아. 가볍게, 그치?
맨날 집에 있던 코트를 버렸거든.
또 버렸어?
아니 이런 거, 이 색깔, 이런 느낌.
작아서?
촬영이 장난도 아니고 맨날 저 춤춤거려.
코트.
저 한번 입어볼게요, 코트.
아, 그래, 입어봐.
진짜 엄청 얇네. 이게 3사이즈?
그럴걸?
오, 약간 안 입은 느낌이 나는데 이거 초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?
가벼워가지고.
진짜 얇게?
얇고 가벼워가지고.
그러니까. 아무튼 되게 마음에 듭니다, 이 부츠.
잘 어울린다.
지금 차기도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.
너가 이 색을 잘 받아.
이 색?
너 이 색이 잘 어울려. 너가 약간 웜 톤인 것 같아.
웜 톤이요?
네.
그래?
흑톤.
사람한테 흑톤이라니 마. 그거 시간이야. 민영 스픽.
뭔 시간? 아, 민영 스픽. 일단 민영이가 고른 거는 하늘색 니트에다가 다임 들어간 데님? 좀 와이드한 데님을 입어보래요.
좀 생각하지 않았던 색 조합이긴 해.
이거? 민영 스픽. <laughs> 민영 스픽. 난 잘 모르겠어. <laughs> 자신감이 없어졌어 갑자기.
그냥 평소에 형이 잘 안 입는 조합이라 그런가 보다.
원래.
바로 벗어버리는데 민영아?
여기.
아, 걔는 조금 숏하게 나왔나 본데?
약간? 민영이가 입어볼래? 근데 이거 이쁘다. 이거 이쁜데? 저번에 그 나왔던 걸 또 얇게 만든 거죠? 응. 오, 민영. 룩북 보고 온 거 아니야? 룩북 보고 왔네, 민영이.
룩북 나왔나?
이 색도 이쁘다. 응.
이건 약간 은근 힘들 것 같은데.
약간 오히려 얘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초록색보다는 얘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.
바지가 확실히 뭔가 핏이 괜찮네.
응. 응. 기장도 맞고 이래가지고
그러니까.
와이드 핏 좋아하시면 입기 좋으실 것 같아. 셔츠 색상이 엄청 이쁘네.
그래?
나 근데 이 색 좋아해. 나 이 색 좋아해.
네.
딱 어릴 때부터 좋아하는 색이야.
어릴 때부터 좋아했다고?
나 진짜로. 나 옛날 어릴 때 사진 보여줄게, 나중에. Director's pick. 여기가 되게 이쁘다. 이게 되게 이쁘네. 다른 베스트보다 이쁜 것 같아, 넥이.
넥이?
이렇게 돼 있어서 약간 헐렁하면서도 막아줘서 이쁜 것 같은데? 응. 이거 줄일 수 있나요? 여기 원래 스트링이 있는데 지금 샘플이어서 빠져있대. 근데 스트링 찾고 있었거든. 스트링 있으면 딱 조여서 입으면 이쁠 것 같아. 이 정도?
그러네.
응. 안에 이너 색상도 잘 보이고.
완전 레이어드하게 딱이겠다.
뭐라고? 레이어드? 얇아가지고 그리고 더운 느낌은 아예 안 날 것 같아. 괜찮아? 약간 이렇게 니트를 레이어드 해보세요. <laughs>
근데 한 톤으로 미는 것도 괜찮네.
같은 소재의 니트를 3단 레이어드, 3단 레이어드.
다음 픽 귀엽네요, 이것도.
네.
너무 포멀한 게 싫으면은 후드 베스트 얹어주니까 더 캐주얼해진 느낌이라 좋은 것 같은데?
여기가
하단부에 스냅이 있어.
저는 좋은 것 같아요.
나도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. 약간
내가 약간 저런 후드 베스트 넣는 거 좋아해가지고.
저 사람 중간에다가 막 넣는 거 좋아해서.
여기 위에다가 아웃처럼 걸쳐도 좀 완두하게.
네.
근데 거기에다 후드 매치하니까 좋은데?
약간 이렇게 보니까 후드 bomber 같다 그냥. 귀엽네. 핑크색 잘 어울리더라고 나.
아, 근데 이거 색이 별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데?
이뻐 이뻐.
이쁜데?
이제 킹타쿠님 만나러 갑니다. 저의.